자, 윗술이 거의 되어가니 한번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시큰한 냄새가 나기도 해요. 술이 되어가는 냄새가 납니다. 국자를 소독을 하고, 이거 많이 풀어졌네. 이게 이제 양이 많아지니까 이 젓는 것도 쉽지는 않아요. 전에는 그냥 조금씩만 하니까 금방 금방 됐는데, 주걱을 하나 더 가져와야 되겠어요. 소독을 하고, 얘는 조금 덜 됐네. 각각 달라요.
술향이 나요. 꽤. 얘가 그래도 조금 더디네. 물이 좀 얘가 적었나? 얘가 황별별님의 죽엽춘 밑술량이 다른 것보다 한 반 정도 되죠. 얘는 덧술을 한 5kg 넘어 할 거예요. 덧술량이 조금 더 많은 편이고, 얘는 경액춘, 우리 홍별별님 거. 그리고 이게 다 동시에 되면은 각각 한 병씩이라도 맛을 보시게 같이 좀 나눠서 드릴까 해요. 한 가지만 먹으면 좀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다 어쨌든 맛을 볼 수 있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각각 아마 약간씩 맛이 다를 거예요. 이 밀가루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요 차이도 좀 있고, 그다음에 물양이나 이런 것도 조금 차이가 있고, 쌀도 다르죠. 쌀도 각각 달라서 아마 조금 맛의 차이가 있을 거예요.
이렇게 해서 내일 모레 아침에 한 번 더 저어줄까 싶어요. 모레 아침에. 그러면 아마 이제 밑술은 아마 완성이 될 거예요. 모레면 거의 한 5일 그 정도 되는 거니까, 그러면 이제 모레 덧술을 1차 덧술을 언제 할까를 한번 상태를 봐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, 모레 한번 더 저어줄 때 한번 또 촬영을 해보고, 그 다음에 약간 지금은 조금 헐겁게 닫아 놓을 거예요. 이게 초기 발효 밑술 때는 대부분 당화 과정이 좀 더 주가 되니까 산소가 좀 필요하다 그래요. 그래서 공기가 좀 어느 정도는 통하도록 하는 게 더 좋고, 저어주는 것도 이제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. 조금 산소가 좀 들어가는, 공기가 좀 섞이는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그래서 좀 저어주기도 하는 거예요. 자, 요 작업은 이제 끝.